네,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현장은 개신교 현장인데요. 개신교에서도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뜻깊은 자리가 있었습니다. 지난 25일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기후위기 기독교 비상행동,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한국교회 환경연구소, 기후위기 기독교 신학포럼 등은 서울 종로구 한국기독교회관에서 제38회 환경주일 연합예배 및 심포지엄을 열었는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생명문화위원회 위원이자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사무총장 이진형 목사님 연결돼 있습니다. 목사님 나와 계시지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진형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개신교의 환경주일이라는 게 있었군요. 이게 언제부터 기념해온 건가요?
예, 올해 그 환경주일이 제38회 환경주일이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1984년도부터 세계 환경의 날을 기념해서 환경주일을 성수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환경주일 연합예배에 그 개신교 환경 관련 단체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 같은데요. 어떤 단체들이 함께했고 어떻게 진행됐는지 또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그 환경주일 전에 저희가 환경주일 연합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환경주일 연합 예배 전에는 환경주일 연합 예배를 기념하는 심포지엄이 있었고, 또 환경주일 연합 예배 뒤에는 이제 올해의 녹색교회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그리고 저희 기독교환경운동연대, 또 한국교회환경연구소뿐만 아니라 이번에 작년에 새롭게 결성된 기후위기 기독교 신학포럼, 그리고 기후위기 기독교 비상행동 뿐만 아니라 녹색교회 네트워크도 이번 행사에 다 함께 힘을 모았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개신교 내에서 이 기후위기에 대해서 다양하게 대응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날 한국교회 2050 탄소 중립 그 선언문도 낭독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을 좀 담으셨습니까?
예, 한국교회 2050 탄소중립 선언문은 사실 그 지난 5월 20일에 NCCK에서 한국교회 탄소중립 선포식을 할 때 발표가 된 내용이고요. 탄소중립 선언문에는 이제 정부가 이제 탈석탄과를 비롯한 여러 가지 기후위기 대응 정책을 바르게 펴나가야 된다는 요구사항도 있었고, 또 더불어서 한국교회가 앞으로 이 탄소 중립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들, 그리고 한국교회 안에서 탄소 중립을 위한 여러 교육과 또 실천 등이 함께 진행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네. 자, 중요한 것은 이런 선언문이 전국 모든 교회에 다 전달이 되고 신자들이 다 동참해 나가는 것일 텐데요. 이제는 그 개신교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제 기후위기 대응에 다 나서고 있다고도 볼 수 있을까요?
그거는 조금 저희가 <laughs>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개신교 전반이 기후 위기에 대한 인식을 갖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기독교사회문제연구원이라는 데서 설문조사를 했을 때 기후 위기가 심각한 문제다. 그래서 교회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의견은 거의 90%를 훨씬 넘었었는데, 실제 교회가 이 기후위기에 대응에 나서고 있다라고 보기는 아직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이번 탄소중립 선언을 계기로 그래서 개신교 여러 교단들과 각 교회들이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여러 기구를 만들고 또 교육을 진행한다면은 아마 조금은 개신교 전반의 기후위기 대응에 대한 인식이 더 확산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를 위해서 그 녹색 교회 시상식이란 것도 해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 이날 그 녹색 교회로 8개 교회가 선정이 돼서 시상이 됐는데요. 이제 어떤 노력들을 했기에 이 교회들이 수상을 했을까요?
네. 예, 저희가 2006년부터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하고 기독교환경운동연대가 공동으로 올해의 녹색교회를 시상하고 있습니다. 녹색교회라는 건 지역 사회에서 또 그리고 그 교회가 환경 선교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교회들을 이렇게 올해 녹색교회로 저희가 해마다 선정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 녹색교회들은 상당히 지역에서 이런 환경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많이 활동을 해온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울산 지역에 있는 새생명교회라는 데는 이미 1980년대 초반부터 환경운동을 교회의 선교적 과제로 삼고 태화강 살리기 등에 참석을 해왔고요.
오.
또 해남에 있는 새로운교회 같은 경우는 지역에서 그 헌옷을 모아서 판매하는 녹색가게 운동으로 자원순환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인천에 있는 검단 창조교회 같은 경우는 교회 안에 zero waste shop을 운영을 하시면서 이제 쓰레기 문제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도 있었고, 또 농촌에서 이제 농촌 지역사회에서 이제 생명운동, 환경운동을 하는 교회들, 또 도시 안에서 또 생태적인 목회를 고민하는 그런 교회들이 또 많이 있었습니다.
예. 네. 야, 이렇게 각 지역의 그 교회들이 각 지역의 현안에 맞는 환경운동들을 해내고 있었군요. 예. 자, 이런 교회들이 많이 좀 발굴이 되고 알려지고 해서 많은 분들이 좀 찾아가시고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네. 네.
자, 마지막으로 방송을 듣고 계신 우리 청취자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이 기후위기 문제에 있어서 특히 우리가 지금 가장 심각하고 시급하게 대응해야 될 환경 현안이라고 할 수 있는 기후위기 문제에 있어서 종교인의 역할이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물론 종교인들이 각각 삶에서 줄일 수 있는 이산화탄소만 가지고 이 기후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종교인들이 우리 사회에 큰 어떤 전반적인 인식을 바꾸고 또 기후위기 대응에 이 종교가 앞장서야 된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셔야만 사실은 우리 사회가 새로운 생태적 전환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런 점에서 저희 뭐 개신교도 앞으로 더 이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종교라고 하면 정말 세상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인 거니까요. 앞으로 우리가 처한 이 위기, 기후위기에 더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가는 우리 종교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사무총장 이진형 목사님이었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